안녕하세요. 다미다육입니다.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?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저희 집에서 이렇게 짜투리 다육이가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잘 뿌리를 내려서 다른 데로 옮겨 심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 화분은 팔리고 이 화분 받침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한번 활용해서 짜투리 다육이를 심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아이는 배수구가 없죠. 배수구가 없어서 스프레이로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좀 나지막한 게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뭐 배수 좀 필요 없고 다육이 흙을 이렇게 메꿔줍니다. 다육이 흙으로 밭을 만들어 주는 거죠. 밭을 다육이 흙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위에는 어떤 뿌리가 잘 활착될 수 있도록 그런 용토가 있는데 에스라이트나 저곡토가 있어요. 저는 저곡토를 한번 세일으로 뿌리 내림을 잘 할 수 있는, 삽목을 할 수 있는 그런 용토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그 중에서 저희 집에 세립 저곡토가 있어서 이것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에스라이트나 또 여러가지 뭐 상토도 좋고요. 있으면은 그것을 활용해서 다육이 삽목을 해도 되겠습니다. 그다음에 미관상 보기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펄라이트가 가려지게 하면 좋은데 심을 때 또 이런 게 막 삐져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이렇게 잘 덮어줍니다. 그래서 위에, 맨 위에 산등성이 맨 위에는 꼭대기 위에는 볼록하게 볼록하게 봉우리를 만들어 주고요. 밑에는 주로 풀이 좀 나잖아요. 산 밑에는. 그래서 초록의 그 소재로 저는 돌고래를 이렇게 밑에 심어 보겠습니다. 돌고래. 이게 기니까 잘 심겨지지 않네요. 난리가 났어요. 난리가 났어. 잘라서 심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 쪽으로 그래서 잘라서 군데군데 꽃바구니 만드는 형식으로 밑에 이렇게 바탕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. 바탕을 잡아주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꽃을 심겠습니다. 다육이를 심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짜투리 다육이. 이거는 매비나 금이죠. 매비나 금 인생을 이 정도 심고요. 여기서 뭐 오래 키우면 좋은데 어느 정도 뿌리가 활착되면 아이들이 좀 크고 이러면은 다른 화분에 심어주기 위해서 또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오래 아이들이 산다고는 생각하면 안 되고 잠시 거쳐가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살구미인금입니다. 그 대신 이렇게 심으시고요. 물을 바로 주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커팅해서 아이들이 지금 상처가 난 상태거든요. 이거는 아방가르드. 좀 키가 있는 아이는 꼭대기 위에 심어주시고요. 이렇게 띈 여기 이파리는 나중에 또 새끼가 나올 수 있는 잇꽂이로 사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는 샹그렐라 같아요. 샹그렐라. 석연화분 짜투리. 화분갈이 하다가 짜투리가 좀 많이 나오죠. 이런 거는 잇꽂이용으로 따로. 다육이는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재고가 없습니다. 다육이의 매력은 알뜰하게 사용한다는 거죠. 알뜰하게. 이 아이는 러우죠, 러우. 러우인데 이렇게 뿌리도 나와 있습니다.
이렇게 짜투리 섭새 실리 금 새끼 자국. 이렇게 이거는 원종 잘 어울것 같아요. 잘 다듬어서 떨어졌고 떨어지네요. 여기 참 실뿌리가 나와 있는데 따로 심어도 되는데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. 와우, 자라. 조그만 거 남으면 이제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. 이런 것도 다 생명력이 있어서 다 큽니다. 여기 뿌리를 내리고 다 크는 것이 다육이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다육이가 생명력이 강해서 사막에서 자라죠. 사막에는 비도 안 오고 영양분도 없고 그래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엄청 생명력이 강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뚝뚝 잘라서 심어도 뿌리 아주 잘 내립니다. 지금 봄이니까 더 잘 내리겠죠? 네. 떨어진 것도 꼽아 놓으면 뿌리를 내리고 성장합니다. 얼굴이 크게 크게. 또 여기 이거는 그라노비아 금입니다. 그라노비아 금이 좀 남아서요. 뒤쪽으로 한번 얹어 놓고요. 조금 더 빈 것 같은데 몇 개 더 가져왔습니다. 라온 새끼도 심고, 이거는 뭐예요? 미니벨 금. 적당한 크기로 잘라줘야겠죠? 네, 이렇게 되고 여기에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. 이거는 이쪽에 너무 이쁘죠?
이거는 할로윈 새끼 할로윈 이렇게 막 꼽아줘요. 있는 거 없는 거. 이거는 수염. 그러면 한 2주? 다 뿌리가 나옵니다. 2주 후에는 이렇게 들어보면은 하얀 씨뿌리가 섭셀 실리아급. 그래서 다육이는 생명력이 강하고 키우기도 쉽고 햇빛과 공기만 잘 조절해주면 아이들이 잘 저와 같이 동행할 수 있는 반려식물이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. 생명력 대단합니다. 번식력. 얼굴 하나로 잎꽂이를 하면 10개도 나올 수 있어요. 잎장이 10개면 10개. 실패율도 한두 개 있겠지만은 그렇습니다. 부용까지 마무리해봤습니다. 여기 또 하나 있네요. 이거는 뒤에 이렇게 다 심어보았습니다. 꽃밭이 완성됐죠? 다육이 꽃밭. 네, 다육이 꽃밭입니다. 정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다육이 정원. 그래서 다육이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너무 이쁘죠? 다육이 정원. 여기 사이사이 비어 있잖아요. 비어 있으면 보이는 또 이렇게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. 다육이 키우시다 보면은 새끼가 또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여기다 이렇게 수시로 꼽아주시면 됩니다. 꼽아주시면 되고, 그리고 좀 비면은 안 좋기 때문에 꽃다발도 군데군데 비면 보기 안 좋잖아요. 마찬가지로 다육이도 비면은 보기가 안 좋으니까 군데군데 빈 곳에 채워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정도면은 또 생기면은 요 사이사이 빈 곳이 보이죠? 거기다 꼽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화분 받침으로 다육이 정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예쁘죠? 네, 오늘 이것으로써 저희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